저는 결혼할 때 제 나이에 비해서 조금 빠른 편은 아닌데 서른두 살 때 구십이 년, 구십 년도에 삼월 삼십일일 오후 세 시에 중매로 만나 두 달 만에 결혼했습니다. 그전에는 애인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고 그냥 아는 여자는 더러 있었습니다. 결혼할 나이가 꽉 차다 보니까 마땅히 혼 신부감이 없어요. 그래서 믿음이 혼 신부를 중매로, 집안의 중매로 일월 이십구일 날 만나서 삼월 삼십일일, 그 당시도 코로나가 없어서 예식장은 붕괴했습니다. 그래서 오후 세 시에 결혼했습니다. 강남 와이엠씨에이 농구장, 농구, 농구대는 다 치우고 대강당에서 저희 여동생이 먼저 이 년 먼저 결혼했고 제가 구십 년 삼월 삼십일일 결혼했습니다. 그 후로 겉으로는 빛가람 믿음생활 잘했죠. 뭐 중고등부 부장, 찬양단장, 교사, 전도부장, 뭐 한꺼번에 네 개 정도 중대형 교회에서 하다가 사십 대 초에 안수집사가 되어서 열 명을 안수집사를 아, 임직했으니까 작은 교회는 아니죠. 아, 저희 아이들이 그때 초등학생이라 제가 투표권이 없었어요. 우리 애들한테 한 표 더 모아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려고 했는데 오로지 아내 혼자 표와 제가 제 이름 썼습니다. 혹시 안 될까봐 창피 안 당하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십 대 중반에 웨스트민스터 신대원에 가서 안수받은 지 늘 늦어서 올해가 팔 년째입니다. 구 년째입니다. 십 년 정도 됩니다. 십몇 년째입니다 하다가 아, 아, 아까 먼저 시간도 여담을 했지만 이젠 과장에서 이십 년 전 안 됩니다. 그런데 십오 년 전 안 됐습니다. 안수받은 지. 아, 오늘 본문 말씀이 강하고 담대하라. 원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인데 제목이 길면 활자체 만들기도 어렵고 또 우리 순서제 나갈 때도 어렵고 오늘 여호수아 일 장에서 일 절 구 절 강하고 담대하라인데 오늘 여호수아 일 장에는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워주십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오십 장, 사십칠 장, 이십팔 장, 삼십육 장, 삼십사 장, 백팔십칠 장으로 모세오경이 구성되어 있는데 마지막 신명기 이십팔 장에 모세가 세상을 떠나면서 느보산에 묻힐 때 새로운 지도자를 선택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눈의 아들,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선택하는데 여호수아에게 다 위임을 하는데 여호수아는 담대함이 없습니다. 세상 말로 떨고 두려워할 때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인데 우리 이 시대 우리한테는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일 절 한번 크게, 일 절을 제가 못 외우니까 한번 크게 한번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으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 절에는 모세가 죽었으니 네가 책임지고 하라. 삼 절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물은 너희가 네가 밟는 모든 땅을 주겠다고 해요. 밟는 땅. 오늘 얼마큼 밟으셨습니까?
본인 차든 지하철역이든 삼 번 출구 사 번 출구 화장실 집에서 나오고 이 땅만 밟을 분도 있고 우리 마음속의 땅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밟는 땅 내가 오늘 오천 보, 만 보, 이만 보 걸었어 나오는 운동 많이 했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땅 말씀, 주님의 영역을 얼마나 밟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사 절에 곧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그 당시 지역이 쭉 나오고 있는데, 아, 옛날에 오 세기에 보면 음, 영국이 아, 오 세기 지나서 십팔 세기, 이십 세기에 보면 대영 제국이라고 그랬죠. 큰 나라, 영국 제국이라고 하는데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 동서에 많은 식민지를 거느리, 거느리기 때문에 해가 지지 않아요. 오늘 우리나라 저 식민지 국가에 가면 낮인데 또 저쪽에 가면 또 낮이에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이 대영 제국인데 이 당시 영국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후세계지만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한테 네가 밟는 땅 내가 이미 다 작정해 놓았기 때문에 넌 내 방법대로 뜻대로 살기만 하면 내가 밟는 땅 모든 것 네가 이끄는 자손과 더불어 후손과 더불어 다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여호수아는 담대함이 없을 때 오 절에 내 너를 버리지도 않겠다 떠나지도 않겠다 또 한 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바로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그게 오신시라신지 구백구십오 장이죠.
약속하셨던 그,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그 약속을 지키사 너를 지키시라 확실하네.
그랬던 너를 지키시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신 것을 믿으시는 분은 크게
아멘.
오늘도 조금 덜 모여서 백, 백, 백 명, 백 분이 좀 안 되는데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멘.
육 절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아멘.
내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고 약속하는데 이게 어디에 나옵니까? 베드로전서 백 전 오 장 십일 절에도 나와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굳세게 하라.
아멘.
그 앞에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는 너를 온전케 이미 만들었으니 강하고 굳세고 견고하라. 다 기역자로 들어가요. 강하다 기역이에요. 견고하다도 기역이에요.
아멘.
굳세다도 기역이에요. 아까 이 믿음도 굳세라 불렀죠? 삼 절까지 있어요. 제가 일 절 때 한번 화장실 갔다 왔어요. 난 김정은 목사님 다음 순서 내려갔다가 화장실 갔다 오고 이 절 끝날 때 아, 삼 절 남았구나. 물 또 왔습니다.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고 육 절에 또 반복으로 말씀하셔요. 그래도 여호수아는 사람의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담대함이 없었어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 버리지도 않고 네가 밟는 땅 모든 걸 망망대해로부터 유브라데부터 해쪽, 해가, 헷 족속 땅까지 다 주겠다. 이 당시 일곱 족속이 있었죠. 일곱 족속. 뭐 기르기스 족속, 헷 족속 다 외우십니까? 일곱 족속? 가나안 족속까지 일곱 족속이 있었어요. 여, 여부가 있겠냐? 여부스 족속.
그럴, 그럴 리가 만무하지 여부가 있겠냐. 여부스 족속. 일곱 족속이 있었는데 그 족속을 다 대항할 수 있는 힘을 주겠다고 말씀하셔도 계속 세상 말로 한 글자로 쫄았어요. 졸았다. 왜 쫄았다 그래요? 장계에서 뭐죠? 상마, 차 위에 장군 멍군이 있지만 졸이 우습지만 졸이 크게 또 큰 역할을 할 때가 있죠. 병, 병사자라 병, 졸병. 근데 졸았다는 것은 작고 간이 서늘하고 간담이 서늘할 때 졸았 졸았다 그러죠. 잠자는 졸은 게 아니라 쫄한 거죠. 쉬운 말로 쫄았는데 육 절에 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내가 그 조상의 맹세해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구약의 역사는 땅과 자손의 역사예요. 매번 땅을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 약속한 거예요. 구약의 역사는 땅과 자손의 역사예요. 땅땅거리고 왜 땅땅거려요? 땅이 많으면 땅땅거려요. 우리 어릴 때 라면 땅 좀 나왔죠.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육십. 라면 땅 먹고 땅땅거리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우리 땅을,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의 저희 것이며, 땅을 우리가 가질 때 땅땅거린다는 건 세상 사람이지만 우리는 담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네가 많은 땅을 다 주겠다. 너 담대하라. 김절 전도사님 안양에서 어디까지요? 금정까지 다 주겠다. 그 밟기 어려워요. 다리가 아파요. 매일 자기 땅 밟으려면. 근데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건 영적인 영역이 또 중요한 것입니다. 칠 절 보시겠습니다. 오직 그래도 여호수아가 담대함이 없을 때 칠 절에 또 한번 긴급 부탁을 하십니다. 오직과 극히를 사용해서 하나님은 오직 뭐라고 나옵니까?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라. 또 육 절을 반복해요. 오직과 극히, 오직과 극히, 시작. 오직과 극히, 오직 그것만, 오직 강하게 하라. Only. 오직이랑 only랑 똑같아요. 영어도 똑같아. 발음 처음 시작 똑같습니다. O로 시작합니다. 오직, only, 단지, 오직 강하게 하라. 그 다음에는 마음을 강하게 하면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좌로나 치우치지 말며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라. 그러나 모세에게 가르쳐준 것이 율법의 중심을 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늘 묵상하며 네가 중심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우리가 시소 있죠. 그네는 왔다리 갔다리, 시소는 좌우죠. 이쪽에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앉으면 이쪽에 오십 킬로그램 앉으면 내려가죠. 백 킬로그램가 앉았는데 육십 킬로그램 뻘떡 올라갑니다. 육십 킬로그램. 오십오 킬로그램랑 육십 킬로그램 앉으면 처음에 발을 안 뛰려고 막 그러면 비슷비슷해요. 발이 올라가면 오십 킬로그램가 육십 킬로그램보다 조금 조금 올라갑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는 건 시소에서도 우리가 보듯이 우리의 중심이 있어야 돼. 어디 있어야 돼? 말씀의 중심이 있을 때. 이 당시 구약이나 율법을 지키라고 말씀했지만 신약적으로는 말씀이에요. 신약도 말씀. 은혜의 시대라고, 은혜의 시대라고 해서 뭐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하리라 해서 죄 있는 곳에 매일 즐기고 놀고 즐기고 은혜가 있느니라 안 되죠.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 사도 바울이 말씀했죠. 우리가 미쳤어도 술주자가 아니고 주님을 위해 미쳤다. 어디에 나옵니까? 오늘 아까 본문도 나왔죠. 마, 고린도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내가 미쳤어도 누구를 위해? 주를 위해 미쳤다. 우리가 미쳤어도 주를 위해 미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라고 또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다 가볼 수 있어요. 즐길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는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다 할 수 있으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에요. 다 즐겨보시고 다 시간을 세상 속에서 또 재밌게 음, 시간을 가져보셨겠지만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참 기쁨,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깊은 데서 기쁨 소망이 있을 때 맑은 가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세상 노래는 혼으로 즐거워요. 춤추고 놀고 저도 그래봤어요. 그렇지만 그건 그 시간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잠잘 때 누워서 여러 가지 또 우리가 교통수단을 타고 이동할 때도 우리 마음속에 그극히 가락이 울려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잠깐 보이는 것은, 우리가 보이는 것은 잠깐이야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우리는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절 삼 절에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라고 말씀하셔서 오늘 저희는 이 자리에 카메라가 다섯 대, 제 머물고 있는 카메라 핸드폰까지 여기 있는 거 다음은 카메라가 백 대 가깝게 됩니다. 왜 여기 카메라가 백 대가 있습니까? 이 중에 다섯 대는 불이 깜빡깜빡 거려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카메라, 산발이, 받침대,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찬양도 드리는 것입니다. 칠 절에 한번 팔 절을 보겠습니다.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시편 일 편 똑같죠. 이십삼 편 똑같죠. 주야로 묵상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니까 낮에 했다 또 오후에는 쉬다 저녁 때 가서 밤에 가서 묵상하는 게 아니라 늘 항상 가까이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변함없이. 이게 주야입니다. 주야. 주야가 낮과 밤이 아니라 우리가 늘 항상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주야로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말씀 읽고 그냥 던져버리고 내 염려를 주께 다 맡겨버리라. 내가 하나님 너희를 돌보시겠다 권고하시겠다 보니까 성경 읽고 그냥 던져버리라는 게 아니라 그걸 묵상하는 거예요. 되새기는 거예요.
아멘.
소가 되새김질을 하듯이 우리 말씀을 안에서 되새기면서 움직여서 그 말씀이 우리의 힘으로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평탄하다는 것은 고난이 없는 거예요. 고난이 유익이라고 또 신약에 말씀하고 있죠. 고난은 유익이지만 결론은 평탄케 하기 위함이라. 평탄케 해서 어떻게 되냐? 네 길을 네가 형통하리라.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은 형통함을 느꼈다고 그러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세상이 주는 기쁨으로 형통한 것이 아니고 세상이 주는 명예와 권력으로 형통한 게 아니라 우리는 주님 안에서 말씀을 묵상할 때 평탄케 되며 형통하게 되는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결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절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봉독할 시작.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어디로 가든지 너를, 이건 마태복음 신약으로 보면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칠 절 똑같죠.
너와 함께 하노라. 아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가르쳐 행하라. 세례 주라. 밥티조라 그랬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 권세도 줬으니 너희와 함께하겠다.
아멘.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일 절도 마찬가지예요. 세세 무궁토록 영광 받으실 주여.
아멘.
베드로전서가 우리와 함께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일 절. 오늘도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바로 형통케 복을 이루지만 바로 내 하나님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어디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잘못된 길로가 아니고 주 안에서 형통 말씀대로 가는 길에는 내가 항상 함께 하겠다.
아멘. 아멘.
내 너를 버리지 않겠다. 마귀는 일곱 길로 왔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간다는데 원래는 적군이에요. 적군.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 마귀는 적군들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간다는데 우리는 마귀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간다 이렇게 사용을 하죠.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율법 안에 말씀대로 주야로 묵상하며 늘 그렇게 살면 평탄케 하고 형통케 하는데 우리가 바로 마귀가 우리를 접근하고 넘어뜨리려 하더라도 적군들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물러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 바로 우리를 인정하신 그 하나님이 입을 넓게 열라 네 입을 채우리라. 우리 입을 한번 크게 열어보실까요? 저는 입이 아주 작다고 가끔 얘기 드렸죠. 우리가 입을 열면 속이 보이는데 속 보인다가 아니라 입을 크게 벌리라. 네 입을 채우리라. 시편 여든한 살
십 절.
손자 열 살짜리가 나타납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네 입을 크게 열라. 오늘 그 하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입을 크게 열 때 우리의 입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평생 길을 담대하고 강하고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부탁하시면서 너와 함께 하겠다.
아멘. 아멘. 아멘.
그 하나님 바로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기도드립니다.